아씨! 아, 너! 너, 너 진짜 이건 아니야. 까꿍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와, 나 근데 내가 지인들한테 막 그랬거든. 아, 집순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랬어. 근데 애완동물을 키우래. 근데 내가 근데 안 키우잖아요, 일부러. 근데 지금 친구가 가평 가느라고 나한테 강아지를 맡겨왔거든요. 와, 얘 때문에 집에 들어오게 되더라. 아, 얘 밥 줘야 되는데. 아, 씨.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 때문에. 강아지 진짜 조그매요. 막 이만해. 근데 너무 나대. 아, 너무 나대. 나 나대는 강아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죠? 쟤 좀 나대. 자꾸 와가지고 이러고 계속. 안, 여잔지 남잔지 모르, 남자 같은데? 튀어나와. 네. 강아지 보여줄까? 까꿍아! 거의 납치아니냐? 어? 왔어? 어머 세상에, 너 이름 알아듣는구나. 깜짝 놀랐어. 까꿍이! 오오, 또 멈칫했어. 아, 간지러워. 어머, 얘 발밑에서 뭐 하는 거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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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꾸 뜯지 마. 아우. 말 진짜 안 듣는다. 어? 말 왜 이렇게 안 들어? 말 왜 이렇게 안 들어? 내 눈 봐. 네? 아니, 아까 제 밖에서 자고 있길래 제 침대가 제 안에 있어가지고 거기 안에 넣어놨거든. 근데 보니까 또 밖에 나가고 싶어 하는데. 아씨, 기다려봐. 예, 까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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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얘 밑에 지금 돌아다녀. 여기다 오줌 싸면 나 진짜 너 까꿍이어도 나 용서 못해. 진짜로. 아씨! 아, 너! 너, 너 진짜 이건 아니야. 까꿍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건 아니지 까꿍아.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왜 저기 있을 때 똥을 안 싸고 왜 여기서 똥을 싸는 거야 갑자기. 너 이러려고 내가 안으로 들어오게 한 거 아니야. 너가 진짜 밉다 이 자식아. 갑자기 이 자세로 하는 거야. 아니 카페트가 뭐 화장실로 어떻게 생... 이걸 왜 화장실 이걸 왜 화장실이라고 생각한 거야. 똥, 똥 밟지 마! 똥 밟지 마 이 자식아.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야, 똥 마려서 낑낑댄 거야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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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아, 이걸 자꾸 이갈이 내 발로 하지 말라니까. 아니, 아!
나한테 왜 그래? 어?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래? 안 놀아줬다고 이러는 건가? 똥꼬 닦아줘야 된다고? 똥꼬가 어디 있는데? 똥꼬 어디 있어? 이, 여기에 똥, 똥꼬 있나? 똥꼬가 어디 있어요? 이쪽에 똥꼬 있나? 똥꼬가 꼬리 밑에 있나 위에 있나? 똥꼬가 꼬리 밑에 있어요? 꼬리 위에 있어요? 꼬리 들어봐. 똥꼬가 어디 있는 거지? 뒤로 좀 엎어봐 너. 뒤, 뒤로 돌아봐. 똥꼬 어디 있는 거야? 뒤로 돌아봐. 네가 물면 어쩔 건데. 야, 물면 어쩔 거냐고. 똥꼬는 닦아야 될 거 아니야. 안 닦여. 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발 더러워, 나. 발을 자꾸 핥아, 이 자식이. 아, 이놈 새끼가. 아주 그냥 날 뭘로 보고. 내가 만만한 거야? 내가 만만한 거야, 참 확실히.